안녕하세요. 보물창고 리뷰입니다. 오늘도 가정에 하나 있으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의료용품인데요. 음, 지난번에 혈당계를 소개해 드렸는데 오늘은 조금 특이한 제품입니다. 이경인데요. 음, 귀 안을 보는 그런, 네, 돋보기입니다. 근데 이제 이쪽이 앞쪽이 뾰족하고 이 전원을 넣으면 이 안쪽에서 불이 들어와서 귀 안이 굉장히 잘 보이는 그런 제품인데요. 어, 귀에 뭐 벌레나 아니면 물 같은 거 들어가가지고 좀 따갑거나 아프거나 아니면 귀 안에 하여튼 이상한 증상이 있을 때 귀 안을 우리가 들여다볼 수 있으면 되게 좋은데, 물론 가까운 의비, 이비인후과에 가는 게 가장 좋겠지만 어, 벌레 같은 게 갑자기 들어가가지고 벌레가 나오는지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어떤 벌레가 들어가든지도 모르고 귀는 뭐 아이들 같은 경우에 귀는 아프다고 하고 이럴 때 간단하게 그냥 가정에서 갖고 있으면서 귀 안을 볼 수 있는 그런 어, 의료용품입니다. 음, 저는 어, 목적은 강아지 귀를 보려고 구매를 했어요. 예전에 이베이에서 엔도스코프를 구매했는데 엔도스코프가 품질이 아주 좋지 않은 이상 강아지 귀에다 넣고 볼 수 없습니다. 네, 불이 들어온다고 해도요, 다 저급한 제품이고 어, 엔도스코프 쓸만한 걸 사려고 그러면 거의 기백만 원 이상 줘야 되는 그런, 네, 제품을 구매해야 됩니다. 근데 이제 이 이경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제품을 예전에 한 이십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었는데 어, 굉장히 그 쓸모가 많아요. 저는 강아지 귀를 보려고 구매했지만 강아지들은 귀에 이제 그 귀 진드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목욕시키다 물이 들어가서 짓무르거나 이런 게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강아지 귀에서 조금 이상한 냄새가 난다 싶으면은 이걸 들여다보면 여지없이 안에 어, 이 거뭇거뭇한 이 고름이 있다거나 아니면 벌레가 있다거나 뭐 우리 눈에 안 보이는 그 진드기 작은 벌레죠. 그런 게 있다거나. 그런데 병원에 가서 소독하고 약 바르고 뭐 이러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근데 그 강아지 귀 안을 들여다 볼 수 있으면 음, 직접 그 귀진드기 약이나 아니면 뭐 별다른 이상이 없는데 걔가 긁고 있다거나 이런 걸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구매를 해서 저는 자주 보고 있습니다. 어, 뭐 순돌이, 제가 키우는 강아지 순돌이는 귀에 특별한 이상은 없지만 그래도 귀를 좀 심하게 긁는다 싶으면은 저는 이걸 확인해서 보고 있어요. 그리고 사람의 귀를 이렇게 들여다보면요, 어, 고막까지 보입니다. 굉장히 자세하게 보이고요. 지금 이 겉에 있는 게 돋보기인데 이걸 떼면 그냥 일 대일로 보이고 이걸 끼면 약간 확대가 돼서 보입니다. 네, 그죠? 지금 동그라미가 좀 커지는 게 보이네요. 네, 이렇게 보면, 네, 그래가지고 요, 요 돋보기 렌즈 낀 상태에서 이렇게 들여다보면 사람 고막이 핏줄까지 보이거든요. 그러면 고막의 건강 상태도 알 수 있고, 아무튼 저는 구매해서 굉장히 자주 써먹는 그 제품 중에 하나예요. 어, 순돌이 채널에서는 잠깐 소개를 했었는데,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이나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하나쯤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짧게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중요한 걸 소개를 안 했네요. 이 앞쪽에 이 어답터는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여러 개가 들어있고요. 네, 사람, 사람 볼 때랑 강아지 볼 때는 저는 이렇게 나눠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끼고요. 네, 깨끗이 씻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. 건전지는 네, 이 뒤쪽에 이렇게 빼서 들어가는데, 네, 이렇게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갑니다. 네, 건전지는 굉장히 오래 사용해요. 뭐 어차피 작은 램프 하나만 사용하는 거라. 네, 저는 구매한 지가 오 년 넘은 것 같아요. 어, 근데도 아직까지 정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강아지가, 강아지를 키우시거나 집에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비상용으로라도 하나쯤 구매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지금, 아, 미국에서 수입한 굉장히 예리한 핀셋이 있지만, 어, 이 안쪽으로 핀셋을 넣어서 뭐 이 유튜브에서 많이 보는 뭐 귀 왁싱 영상이나 이런 거는 안 됩니다. 오직 보기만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그렇게 귀가 이렇게 뭔가 <laughs> 안에 뭘 꺼내야 될 정도로 상황이 심각해지면 이걸로 확인하시고 바로 이비인후과 가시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